네, 안녕하세요. 무성무 알씨라이프입니다. 칠십오 킬로그램 진짜 눈에 띄는 숫자가 바로 이 칠십오 킬로그램인데요. 여러분 진짜 대단합니다. 조그만 차, 손바닥, 손바닥보다 약간 크고 발보다 약간 크네요. 예. 이런 차가 파워소스가 세상에 모터 변속기, 모터 변속, 자, 스위치가 여기 꺼 있고요. 모터 변속기가 정말로 브러시리스로 이 셀하고 삼 셀까지 버티는데 요즘은 또 삼 셀까지 하시면 좀 오버니까 이 셀까지 하면 좋겠고요. 요 제품 바로 살짝 당겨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좌우조향, 좌우조향 조향이 빠르고요. 해당해 볼게요. 오케이. 자, 조종기가 엠투알 기본 조종기인데요. 만약 조종기를 업그레이드 하잖아요. 어, 최근에 조종기를 이제 업그레이드 하신 분들은 이제 지티 파이브, 지티 파이브라니까 자이로도 되고 미세 조정으로, 미세 조정으로 주행이 되니까 너무너무 주행이 잘 되더라고요. 일단 이런 뭐 깡통 조종기라 하지만 엠티, 엠티알 조종기는 속도 조절이 가능해요. 이렇게 돌리면은 속도가 느려집니다. 자, 그 다음에 돌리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는 어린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할 수 있는 차가 되겠고요. 바디 씌워가지고 주행까지 하면은 정말 멋있는 차죠. 그리고 얘가 아내가, 어, 알다시피 기자재가 꽉 차 있기 때문에 기자재가 꽉 차 있기 때문에 바디 집어넣을 때 보시면 스폰지 있거든요. 이 스폰지 없으면 안 돼요. 스폰지 잊어버리면 안 되고요. 스폰지 꽂고 또 올린 다음에 바디 핀 뒤에다 딱 꽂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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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또 꽂으면 정말 이만한 이쁜 차, 이렇게 멋진 차, 한 손에 딱 잡히는 차. 야, 여러분들 백 개, 천 개 일본, 일본 그 이마트라든가 아니면은 그냥 문구점에서 파는 알씨가 덤벼도 얘 하나 못 잡아요. 얘는, 얘는 진짜로 거의 뭐랄까, 저희 항상 늘 얘기지만 꿀벌이 백, 백 마리가 와도 말벌 하나 못 잡거든요. 얘는 진짜 말벌이야, 말벌. 예, 색깔도 말벌가 생겼네. 오케이, 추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사사공일공 되겠습니다.